자, 교과서 133쪽부터 기호 시그마의 뜻과 성질. 아, 요 기호는 이제 시그마라고 읽어요. 여기 책에 보면은 옆에 그리스 문자 대문자로 시그마라고 읽는다. 뭐 이것도 사실 시그마죠. 소문자 시그마. 어쨌든 기호 시그마의 뜻과 성질 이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시그마는 뭐랑 연관이 있냐? 여기 옆에 읽어보면은 합을 뜻하는 sum에서 따왔대요. 그러니까 합이랑 연관이 있는 기호예요. 어떻게 쓰나 한번 뜻을 한번 보고 실제로 적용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옆에 보면 이제 이런 기호가 나와 있네. 자, 얘는 어떻게 해석할까? 1부터 10까지 AK다. 이런 기호가 있으면 어떻게 할까? 얘는 어떤 뜻이냐면요. 파트가 세 개로 나눠져 있어요. 파트가 아래쪽, 위쪽, 그 다음에 여기 요 시그마라는 기호를 중심으로 아래, 위, 오른쪽에 이제 뭔가 기호가 써있죠? 어떻게 보냐? 아래 우선 K는 1이라는 게 써있는 게 뭐냐면 K에다가 1을 집어넣으라는 거예요. K에 1을 집어넣으면 A1이 되죠. 그래서 K가 1부터 시작하는데 계속 어떻게 해라? A1, A2 계속 쓰는데 어디까지 쓰냐? K에다가 10을 집어넣은 A10까지 쓰라는 거예요. 그래서 A10까지 쓰는 거죠. 근데 요걸 어떻게 하냐? 요 시그마라는 기호는 뭐냐면 얘네를 다 더해라 이런 뜻이에요. 뭐 예를 또 들어볼까요? 한번 옆에다가 예를 또 들어볼게요. 이번엔 이렇게 써봅시다. 시그마 만약에 K 말고 뭐 I는 뭐 3이랑 만약에 10이 있는데 뭐 AI다. 자, 얘는 무슨 말이냐? 파트가 3개 있죠? 요 아래, 위에, 오른쪽. 자, i는 3, i는 3이라는 게 여기에 i에다가 3을 집어넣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i에 3을 집어넣으면은 A3이 되겠죠? A3부터 순차적으로 쓰는데 A3, A4, 뭐 땡땡땡 해서 어디까지 쓰냐? 요 10을 집어넣은 것까지 쓰라는 거예요. 그래서 A10까지 쓰라는 거예요. 그 다음 얘네를 다 어떻게 하냐? 요 시그마라는 기호는 얘네를 다 더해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여러분이 지금 보면은 오른쪽처럼 풀어 쓰는 게 익숙해요? 아니면 왼쪽처럼 시그마로 한 번에 쓰는 게 익숙해요? 당연히 오른쪽처럼 풀어 쓰는 게 익숙하죠? 저도 가끔씩 보면 이게 더 익숙할 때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시그마를 딱 봤을 때 아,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다. 그럼 항상 풀어 쓰는 그런 연습을 하는 게 좋습니다. 뭐 또 예를 들어볼게요. 뭐 예를 계속 들어보는 게 중요하니까 j는 만약에 2부터 뭐 6까지 만약에 이번에는 2j 플러스 1이라고 씁시다. 얘는 무슨 말이냐? 얘도 마찬가지예요. 파트가 3개로 나눠져 있죠? 여기, 여기, 여기가 있는데 J는 2라는 건 J에다가 2를 집어넣으란 거예요. 그럼 실제로 2를 집어넣으면 뭐가 되죠? 여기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은 2 곱하기 2에다 1을 더하니까 5가 되죠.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2를 넣었으면 3을 집어넣는 거예요. 3을 집어넣으면은 7이 되고 4를 집어넣으면은 9가 되는데 언제까지 집어넣냐? 여기는 J에다가 1 집어넣고 J에다가 2 집어넣고 J에다 3 집어넣는데 언제까지 넣냐면 6까지 집어넣으란 거예요. 그래서 땡땡땡 6을 집어넣으면은 13이죠? 얘네를 다 시그마란 것은 다 더해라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뭐 실제로 계산하면 등차 수열의 합이 딱 되겠죠. 그래서 요런 기호를 보면 어떻게 하냐? 요런 기호를 보면 이제 K는 1부터 N까지, 여기에다가 K에다가 1 집어넣고 2 집어넣고 3 집어넣고 했는데 어디까지 집어넣냐? N까지 집어넣어서 다 더해라. 그러니까 이 기호는 뭐냐면은 A1부터 AN까지 다 더해라 그런 뜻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책의 밑에 보면 이제 꼭 K라고 안 써도 된다. I는 1부터 N까지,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J는 2부터 썼으면 J에다가 2, 3, 4 해서 6까지 집어넣어서 더해라. 뭐 L은 1부터 하면 L에다가 1, 2, 3 집어넣어서 N까지 집어넣은 다음에 더해라 그런 뜻인 거죠. 자, 그래서 문제 1번이랑 문제 2번 있는데요. 문제 2번이 좀 더 쉽고요. 문제 1번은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해요, 문제 1번은. 그래서 2번을 먼저, 1번은 중요하고 2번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볼게요. K는 1이 있죠? 그럼 여기에다가 1을 집어넣으란 거예요. 근데 실제로 1을 집어넣으면 4가 되죠. 그 다음에 K에다 1 넣고 그 다음에 2 넣고 3 넣고 순차적으로 K에다 2를 집어넣으면은 4, 2, 8이니까 8이 되고 K에 3을 집어넣으면은 4, 3, 10이니까 12, K에 4를 집어넣으면 16. 근데 어디까지 집어넣죠? K가 1부터 집어넣는데 5까지 집어넣어요. 5를 집어넣으면 20이 되잖아요. 여기까지 쓴 다음에 얘네를 다 더해라. 뭐 이 정도는 더할 수 있죠. 근데 이제 계산을 해라가 아니라 좀 이런 형태로 나타내라 이런 뜻입니다. 2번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K는 1이 있고 9가 있고 K 세제곱 있죠? 그럼 얘는 K에다가 1을 집어넣으라는 거예요. 1을 집어넣으면 1의 세제곱, 2를 집어넣으면 2의 세제곱, 3을 집어넣으면 3의 세제곱인데 도대체 어디까지 넣냐? 여기 9까지 넣어라. 마지막에는 9까지 집어넣으니까 9의 세제곱을 한 다음에 다 더해라. 그런 뜻입니다. 3번은 보면은 3번은 i에다가 1을 집어넣어라. 그럼 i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은 2의 1제곱이죠. 그 다음에 i에 2를 집어넣으면 2의 2제곱. 근데 도대체 어디까지 집어넣냐? 1부터 12까지 집어넣으란 거예요. 그래서 2의 12제곱까지 집어넣은 다음에 다 더해라. 12개의 항이 있는 거죠. 얘는 등비수열의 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구해라. 그럼 이제 등비수열의 합 공식을 쓰는 거죠, 여기서는. 그 다음 4번은 이번에는 j에다가 1을 집어넣고 실제로 1 집어넣으면 1 플러스 1분의 1이죠? 뭐 이렇게 쓰지 말고 2분의 1이라고 쓸게요. 바로. 그 다음 j에다가 이번엔 2를 집어넣으면은 3분의 2. 도대체 어디까지 집어넣냐? J에다가 마지막에는 n까지 집어넣어라. 그러면 n까지 집어넣으면 n을 넣으면 n 플러스 1분의 n이 된다. 물론 n이 1이면 1부터 1까지 하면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3분의 2는 안 나와요. 어쨌든 이렇게 이제 풀어 쓰는 건 사실 좀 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냥 그대로 읽어주면 돼요. 1 넣고 2 넣고 해서 n까지 집어넣으면 되는데 문제 1번 같이 이렇게 하나로 합쳐서 쓰는 건 좀 생각을 해줘야 되거든요. 자, 문제 1번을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1번이에요. 이게 문제 1번. 1번이에요. 자, 그럼 시그마 표현으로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요 순서를 좀 기억합시다. 순서. 자, 시그마가 있는데요. 자, 채워야 될 게 어디죠? 채워야 될 거는 요 부분과 요 부분과 그 다음에 요 식을 채워야 돼요. 요 세 개를 채워야 되는 거야. 지금 1번 문제를 여기다 쓰는 거예요. 세 개를 채워야 되는데요. 자, 순서를 기억합시다. 어떤 순서로 하냐? 첫 번째는 요거를 하고요. 두 번째는 얘를 하고 그 다음에 얘를 할 거예요. 1번, 2번, 3번 순서대로 채울 거예요. 자, 앞으로도 여러분이 한번 혼자 똑같이 해보세요. 자, 1번은 뭐냐? 자, 자기가 K든 I든 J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몇부터 시작할까? 몇부터 시작할까? 그걸 해야 돼요. 만약에 내가 K는 1부터 하겠다. 그렇게 1번을 생각했어요. 만약에. 그럼 1부터 한다는 게 뭐냐면 K가 1일 때는 6이고 2일 땐 6의 제곱이고 3일 땐 6의 세제곱. 이 규칙을 보고 자기가 찾아줘야 돼요. K가 1일 땐 6, 2일 땐 6의 제곱, 3일 땐 6의 세제곱. 아, 이거는 바로 6의 K제곱이구나. 그렇게 이제 찾아줘야 돼요. 2번. 아, K가 1일 땐 6, 2일 땐 6, 6의 제곱, 3일 땐 6의 세제곱. 근데 그 다음에 3번은 뭐냐? 그래서 뭐를 집어넣으면 마지막 6의 n제곱이 나오냐 보니까 아, n을 집어넣으면 6의 n제곱 마지막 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3번을 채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 순서대로 채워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럼 2번도 한번 해볼게요. 2번. 자, 2번은 이제 마찬가지로 시그마가 있는데 요 순서를 좀 기억합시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순서대로 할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이번에는 뭐 n은 해볼까요? N은 만약에 몇부터 시작할까 정해줘야 돼요. 자기가 얘만 보면 사실 익숙해지면 몇이 편한지 좀 바로 직관적으로 오거든요. 근데 뭐 익숙하지 않으면 그냥 웬만하면 1로 하면 돼요. 아, 난 1부터 시작하겠어. 그러면은 n이 1일 때는 얘고 2일 땐 3의 제곱분의 1, 3일 때는 3의 세제곱분의 1. 뭔가 규칙이 보이죠? 1일 땐 3분의 1, 2일 땐 3의 제곱, 3일 땐 3의 세제곱. 아, 뭔가 그 3, 아, 얘는 3의 n제곱분의 1을 하면은 딱 되는구나. 1일 땐 3의 3분의 1, 2일 땐 3의 제곱, 3일 땐 3의 세제곱 나왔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뭘 해줘야 되냐? 그러면 마지막에 도대체 뭐를 집어넣어야 마지막 게 나오나 보니까 아, 여기 n에다가 9를 집어넣어야 얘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9까지다. 이런 순서대로 이제 순서를 좀 기억하면은 좋습니다. 자, 세 번째 거 해볼게요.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는 시그마 이번에도 뭐 KN, 뭐 이번에 뭐 L 써볼까요? 자, L은 몇부터 시작할까? 딱 봤는데 안 떠오르면 그냥 1 해볼게요. 자, 이번에 어떻게 하냐면 얘도 마찬가지로 L이 1일 때는 1이고 2일 때는 4고 3일 때 7이에요. 얘는 보니까 어때요? 3씩 커지는 등차 수열이죠? L이 1일 땐 1, 2일 때 4, 3일 때 7이에요. 아, 얘는 뭐를 어떤 식이 나와야 여기다 쓸 거예요. 어떤 식이 나와야 1일 땐 2, 1, 2일 땐 4, 3일 땐 7이 나오냐? 얘는 아, 3L-2가 돼야지 딱 되는구나. 이렇게 찾아줘야 돼요. 두 번째. 그럼 세 번째는 뭐냐면 이제 그래서 L에다가 뭐를 집어넣으면 22가 되냐? 아, 여기다 뭘 집어넣으면 22가 되냐 보니까 아, 8을 집어넣으면 22가 되네요. 그래서 8을 딱 써주는 게 이제 순서를 쓴 겁니다. 자, 네 번째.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뭐 이번에는 다시 그냥 다시 K로 해볼게요. K가 만약에 1부터 시작하겠다. 그러면은 아, K가 1일 때, 2일 때, 3일 때 나왔어요. 규칙을 찾아보면 좋죠. 앞에 걸 보니까 K가 1일 땐 1, 2일 땐 3, 3일 땐 5예요. 아, 얘는 보니까 딱 규칙이 2씩 커지는 등차 수열이네. 그럼 이 부분은 2K-1이구나. 그래야 이제 1일 땐 1, 2일 땐 3, 3일 땐 5가 되죠. 그리고 뒷부분을 보니까 뒷부분은 1일 땐 3, 2일 땐 5, 3일 때는 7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2K 플러스 1이네. 1일 땐 3, 3일 땐 5, 아, 2일 땐 5, 3일 땐 7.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채웠으면 그 다음 어떻게 하죠? 마지막에는 도대체 뭐를 집어넣어야 19 곱하기 21이 나오냐 찾아줘야 되거든요. 아, 보니까 10을 집어넣으면 딱 19 곱하기 21이네. 그래서 10까지. 요 순서를 좀 기억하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 쪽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것도 이제 하는 방법이 완전히 똑같아요. 완전히 똑같으니까 문제 3번, 4번을 먼저 할게요. 이건 바로 할게요. 이거는. 자, 문제 4번을 먼저 볼게요. 4번은 전개하는 거죠. 자, 어떻게 전개했냐? 아, K가 6이네. 그러면 K에다가 6을 집어넣으란 뜻이에요. 그래서 6을 집어넣으면은 3, 6, 18이죠. 그 다음에 K는 7을 집어넣으면 K에다 6을 집어넣으면 18, 7을 집어넣으면 21. 계속 더하는 건데 도대체 어디까지 더하냐? 11을 집어넣은 거. 아, 11을 집어넣은 33까지 더해라 그런 뜻이죠. 자, 두 번째 거는 K는 3 이러니까 3을 집어넣으래요. 그러면은 3의 제곱. K는 4를 집어넣으면 순차적으로 계속 집어넣어서 4의 제곱, 5의 제곱 하는데 어디까지 집어넣냐?
아, 8의 제곱까지, 8까지 집어넣으라는 뜻이에요. 자, 문제 3번에 1번 해볼게요. 자, 문제 3번에 1번은 이제 아까처럼 똑같이 하면 돼요. 자, 시작하는데요. 시그마 만약에 뭐 n은 해볼까요? 시작을 뭐부터 할지 시작을 해줘야 돼요. 근데 여러분이 딱 얘를 봤을 때, 아, 뭐부터 시작하는 게 바로 보이면은 좋아요. 근데 만약에 안 보여서 난 n이 1부터 시작할래. 상관없거든요. N이 1부터 시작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N이 1일 때, 2일 때, 3일 때. 아, n이 1일 때는 7의 10제곱, 2일 때는 11제곱, 3일 때는 12제곱이죠. 7에. 아, 1일 때 10, 2일 때 11, 3일 때 12네? 그럼 요 식을 유추해내야 돼요. 아, 얘는 7에 n 플러스 9제곱 하면은 n이 1일 때는 7의 10제곱, 2일 때는 7의 11제곱, 3일 때는 7의 12제곱이 되는구나. 이렇게 딱 나오죠. 그 다음에 뭘 해야 돼요? 그 다음에는 마지막에 도대체 뭐를 집어넣어야 20제곱이 되냐? 여기 보니까 n에다가 뭘 집어넣어야 20제곱이 되죠? N 플러스 9가 20 되려면은 11을 넣어야 되니까 11까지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죠, 아까랑. 근데 아, n이 꼭 1부터 해야 되냐? 그런 건 아니에요. 만약에 뭐 k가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 K는 나는 10부터 할래. 왜 10부터 했을까? 잘 보니까 아, 10을 집어넣었더니 7의 10제곱, 11을 집어넣었더니 7의 11제곱, 뭐 12를 집어넣으면 7의 12제곱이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얘는 아, 나는 10부터 집어넣을래. 그러면 10부터 하면은 7의 k제곱 하면은 10 집어넣으면 7의 10제곱 딱 되고 11 넣으면 7의 11 딱 나오죠. 그럼 마지막에는 뭘 집어넣어야 7의 20이 되죠? 여기 뭘 집어넣으면 7의 20 되죠? 20을 넣어야 7의 20이 되니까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어떻게 쓰든 상관이 없습니다. 꼭 근데 1로 해야 된다 정해진 게 없어요. 뭐 나는 7이 좋아서 난 7부터 시작할 건데요. 상관없습니다. 자, 2번도 해볼게요. 2번. 난 만약에 뭐 K가 1부터 시작하겠다. K가 1부터 시작하는 건 자기 마음이거든요. 나 1부터 시작하면 1일 때, 2일 때, 3일 때 이런 게 나와야 돼요. 자, 1부터 시작하면 잘 보니까 앞에 거는 K가 1일 때 5, 2일 때 6, 3일 때 7 보니까 어때요? 얘는? 아, 얘는 K 플러스 4를 하면은 1 넣으면은 5 나오고 2 넣으면 6 나오고 3 넣으면 7 나오는 규칙이구나. 그 다음에 뒤에 걸 보니까 뒤에 거는 K, 1일 때 6, 2를 집어넣으면 7, 3을 집어넣으면 8이에요. 아, 뭔가 얘는 K 플러스 5를 하면은 1을 집어넣으면 6, 2를 집어넣으면 7, 3을 집어넣으면 8이 나오는구나. 그 다음 뭘 해야 되죠? 마지막에 도대체 뭐를 집어넣어야 n, n 플러스 1이 나오냐? 뭐를 집어넣어야 여기가 n이 나오죠? 잘 보니까 얘는 n-4를 집어넣으면은 딱 집어넣으면 n이 나오고 n 플러스 1 나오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아니다, 나는 이렇게 말고 그냥 이렇게 써볼래. 뭐 i라고 할까요? I가 나는 뭐 5부터 시작할래. 그럼 5부터 시작하면 어떻게 되냐?
5일 때, 6일 때, 7일 때. 이번에 바로 해볼게요. 5일 때는 5 곱하기 6이죠. 6일 때는 6 곱하기 7, 7일 때는 7 곱하기 8이죠. 아, i가 뭔가 오면은 걔랑 걔 다음 꼴 곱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i랑 i 플러스 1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6이면은 6 곱하기 7, 7이면 7 곱하기 8 했죠? 그럼 그 다음 뭘 해야 되냐? 뭐를 집어넣으면 n, n 곱하기 n, n 더하기 1이 나오냐? 여기 보니까 i에다가 마지막에 n을 집어넣으면 되는구나. 표현 방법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말을 좀 볼게요. 요거는 꽤 중요하거든요. 아, 이거는 중요합니다, 이거. 자, 요 기호는 뭐냐? 어디서부터 시작했어요? m부터 집어넣어서 n까지 한 거죠. 그러니까 얘는 am, am 플러스 1 해가지고 어디까지 더했냐면은 an까지 더한 거예요. 근데 얘는 뭐랑 같냐? 얘는 이렇게 쓰면 된대요. 맞나 봐요. k는 1부터 n까지 ak에서 k는 1부터 n-1까지 ak다. 왜 같아요, 이거는? 요 부분은 뭐냐면은 a1 플러스 a2에서 an까지 더한 거고 얘는 a1부터 a n-1까지 더했어요. 아, 얘는 좀 풀었으면 어떻게 되냐? 풀었으면은 a1, a2 해가지고 am-1, am, 뭐 am 플러스 1 땡땡땡 해가지고 an까지 더한 건데 뭘 뺐어요? a1부터 an-1까지 더한 걸 뺐으니까 딱 요 부분만 남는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N이 만약에 3부터 10까지 ak는 n이 1부터 10까지 ak에서 1부터 2까지 더한 거를 뺀다. 이런 식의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좀 다음 쪽으로 넘어가기 전에 저 아래쪽에 있는 걸 잠깐 볼게요. 원래 수열이라는 게 규칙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규칙이 없는데 뭐 2 더하기 4 더하기 6 더하기 8 더하기 땡땡땡 해서 만약에 뭐 20이다. 그럼 왠지 2씩 더할 것 같잖아요. 이게 뭐 암묵적인 그냥 그런 거지 뭐 실제로 수학적으로는 반드시 2씩 더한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암묵적으로 그냥 이제 사람이 사람이랑 대화를 하니까 왠지 그럴 것 같아. 뭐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얘는 보니까 어때? 2, 4 땡땡땡 1024 이러면은 뭔가 등차 수열이어가지고 얘는 이제 뭔가 2 더하기 4 더하기 6 더하기 8 이렇게 가서 1024를 가는 건지 아니면은 2 더하기 4 더하기 8 더하기 16 더하기 땡땡땡 해서 1024 이렇게 등비수열 20 곱해 가는 건지 그게 불분명하단 말이에요. 이게 아무리 암묵적으로 뭐 이해한다고 해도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이게 너무 정보가 없는 거죠. 근데 시그마를 사용하면 뭐가 좋냐? 시그마를 사용하면 바로 알 수가 있대요. 뭐 시그마 k는 1부터 만약에 10까지 2의 k제곱이다. 그럼 얘는 이제 요걸 나타내는 거거든요. 뭐가 편리할까 이러면은 글쎄 한눈에 잘 안 들어올 텐데 뭐 짧게 쓰면 편리한 건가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한번 요것도 나타내 보세요. 이 표현과 이 표현을 나타내 보고. 자, 다음 쪽으로 갈게요 이제. 자, 시그마의 성질 이렇게 나오는데요. 시그마의 성질은 좀 당연한 면이 있어요. 당연한 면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냥 적당히 보고 이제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 대충 본다는 뜻이 아니라요. 그 이제 당연히 성립하는 거예요. 뭔가 이거 뭔가 이렇게 당연히 될 것 같은데 그런 거죠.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한번 1, 2, 3, 4번 있는데요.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써볼게요. 그냥 예를 들어서 얘라고 뭐 거창한 예가 아니라 k가 1부터 만약에 뭐 5까지만 이렇게 해볼게요. AK 더하기 BK. 뭔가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돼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뭔가 이 시그마가 하나씩 찢어져서 이렇게 AK 더하기 BK인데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죠? 이렇게 뭐 이런 식의 기호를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실제로 되냐? 실제로 된다라는 거예요. 왜 되냐면은 K에다가 1 집어넣으면은 A1 플러스 B1, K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은 A2 더하기 B2, K에다가 3 집어넣으면 땡땡땡 해가지고 A5 더하기 B5인데 얘는 보니까 위에 거는 A1에다가 A5까지 더한 거, 얘는 B1에다가 B5까지 더한 거. 잘 보니까 어때요? 얘는 요 A1만 따로 더한 게 얘고, 그 다음에 B1, B2 따로 더한 게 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얘는 그냥 이제 그 교환 법칙을 그냥 써놓은 거예요. 교환 법칙, 결합 법칙을. 빼기도 마찬가지예요. 빼기는 한번 스스로 해보고요. 그 다음에 3번에 얘는 이제 K가 1부터 5까지 만약에 2AK가 있어요. 그럼 얘는 풀었으면 뭐죠? 2A1, 2A2, 2A3, 2A4, 2A5가 나오는데 2로 묶을 수 있다. 2로 묶으면 뭐가 되냐면 2에다가 K가 1부터 5까지 AK다. 잘 보니까 어떻게 돼요? 요 2가 밖으로 나온 거죠. 아, 상수가 있으면 상수가 밖으로 나갈 수가 있다. 뭐 이런 성질이 자연스러우면 그냥 쓰면 됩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볼게요. 문제. 여러분이 제가 지금 하는 게 자연스러우면은 그냥 그대로 쓰면 되는 거예요. 자, 옆에 문제 5번, 요 문제 5번이거든요. 문제 5번에 저 첫 번째 거 한번 바로 볼게요. 뭔가 시그마 안에서 더하고 빼고 하면요. 더하고 빼고 하면 이렇게 찢어 쓸 수가 있어요. 3, 상수는 밖으로 나가고 이렇게 찌어 쓸 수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찌어 쓰는 게 자연수라면 그냥 쓰면 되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중요한 거는 1부터 10까지는 똑같아야 돼요. 요게 이제 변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요 부분은 뭐라고 했어요? 얘는 20이라고 나와 있고 얘는 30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60에서 120을 뺀 마이너스 60이다. 이렇게. 그다음 2번은 이제 이렇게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찌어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얘는 뭐라고 나와 있죠? 이거 1부터 10까지 AK, 얘는 20이라고 나와 있고, 그럼 다시 쓸까요? 다시 2 곱하기 20이니까 40인데요. 얘는 실제로 뭐죠? 얘는 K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은 늘 게 없죠? 늘 게 없으니까 그냥 5가 되는 거예요. 늘 게 없으면 안 넣는 게 넣는 거야. K에 2를 집어넣어도 5고 K에 10을 집어넣어도 5예요. 아, 5가 10개 있으니까 5 곱하기 10에서 50이 되는구나. 그래서 얘는 40이랑 50을 더한다. 아, 요 4번 얘기를 안 했네요. 4번. 요 4번. 만약에 얘는 이제 뭐 어떤 예가 있냐면은 K가 1부터 10까지 5다. 그럼 얘는 K에다 1을 집어넣으려고 하는데 집어넣을 게 없죠? 그럼 그냥 안 넣는 게 넣는 거예요. 약간 좀 왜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세요 할 수 있는데요. 그게 사실이에요. 2를 집어넣어도 2를 집어넣어도 5. 계속 5만 나오는데 10을 집어넣어도 5니까 5가 10개 있으니까 5 곱하기 10, 50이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그마의 성질은요. 다 공통점은 K는 1부터 n까지 다 똑같은 범위예요. 범위를 바꾸려고 하면 어떻게 하죠? 범위를 바꾸려고 하면은 아까 앞쪽에서 한 이거 k가 n부터 n까지면은 1부터 n까지 해서 1부터 n-1까지 빼자, 이거랑요. 그 다음 한 가지 더 조심해야 될 건요. k가 만약에 1부터 n까지 시그마 안에서 상수배가 아니라 곱해진 형태가 있어요. 자, 이런 걸 표현하는 식이 있긴 있는데요. 얘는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얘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쓰면 안 된다. 이거는 안 돼요. 이거 안 돼. 이건 안 돼. 왜 안 되냐? 이거 한번 풀어 써보세요. 이거 풀어 써보고 이거 풀어 써보고 이거 풀어 써보면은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요 정도만 조심하고 이제 다음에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선 시그마의 뜻과 성질인데요. 뜻은 이제 읽는 법, 풀어 쓰는 법과 풀어진 걸 이제 합치는 법, 그 다음에 성질에 대해서 했습니다. 이상입니다.